안녕하십니까. 지프 분당 전시장 추현덕 차장입니다. 요즘 대세 차량은 에스유브이 차량인데 에스유브이 중에서도 집차의 대명사라고 할 수 있는 랭글러 차량입니다. 오프로드, 온로드 모두 가능한 차량으로 어디든 갈 수 있는 차량입니다. 또한 이십사 년 페이스리프트 랭글러 차량의 변경된 부분들과 프로모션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랭글러는 지금 보시면 전면부에서 고객님들이 많이 원하시던 북미형 범퍼로 변경이 되었고, 전방 센서가 삭제되고 그릴 중앙부에 보시면 전방 카메라가 장착되었습니다. 그리고 헤드램프 안쪽에 angelic light가 추가되었고 후드의 디자인이 좀 더 터프하게 변경되었습니다. 측면부를 보시게 되면 앞뒤 high top 펜더로 장착이 되었고 휠 디자인과 타이어의 크기도 더 커졌습니다. 랭글러 같은 경우는 국내 on 오프로드 어디든 갈 수 있는 차량으로 요즘 트렌드인 워라밸 시대에 출근, 여행 모두 누릴 수 있는 부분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 현재 프로모션은 전동 사이드 스텝 또는 연장 보증 둘 중 하나 선택하실 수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고, 정확하고 자세한 상담은 연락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